안녕하세요. 스위스 제네바 살고 있는 제이전트입니다. 네이버 블로그 제이전트라는 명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어, 유튜브에 새로운 강좌를 오늘부터 진행하려고 하는데, 저처럼 영어를 잘 못하고 불어를 아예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생존 불어를 강의를 할 예정입니다. 보통 책에서 보면 뭐 인사말, 내 이름 소개, 난 어디서 왔어요, 뭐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하는데, 사실 이렇게 외국에 바로 이사 오면 마트나 병원 혹은 생활하면서 필요한 생존 불어들을 먼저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생존 불어 위주로 강의를 시작하려고 하고 있으니, 어, 앞으로 제가 올리는 컨텐츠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첫 번째 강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오늘 배울 표현은 간단한 인사말입니다. 어, 어, 외국에 살면서 가장 한국과 다르다고 생각되는 것들은 아마도 그냥 무의식적으로 하는 인사말인 것 같습니다. 길 가다가 지나가는 사람들, 아니면 이웃 사람들, 학교에서, 직장에서, 마트에서 모든 사람들이 그냥 스쳐 지나가면서 인사를 그냥 무의식적으로 하게 되는데요. 어, 첫 번째 인사말은 봉쥬르라는 말입니다. Bonjour 너무 많이 들어보셨죠? Bonjour. 저녁에는 보통, 보통 한 여섯 시까지가 bonjour라고 쓰는 것 같고, 오후 여섯 시까지, 여섯 시에서 한 저녁 정도 여덟 시, 아홉 시까지는 bonsoir 이런 말을 쓰고, 그 다음으로는 bonne nuit 뭐 이런 말을 쓰게 되는데, 보통 bonjour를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Bonjour를 만나게 되면 처음 만나게 되는 사람들은 이제 enchanté 이런 말로 이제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게 되고, 뭐 여러 번 본 사람들은 enchanté 말고는 뭐 How are you 이런 표현들을 자주 하겠죠. 그런 표현을 이제 comment ça va, 아니면 좀 더 격식 있게 말하려면 comment allez-vous 이런 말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뭐 인사 같은 경우는 뭐 지금 간단하게 만날 때 하지는 않는 것 같고요. 어쨌든 처음에 bonjour, bonsoir, comment ça va, comment allez-vous 이런 말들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헤어질 때는 Au revoir, au revoir 이런 말 많이 쓰게 되고, 헤어지고 난 다음에 뭐 좋은 하루 돼 이렇게 얘기할 때는 이제 bonne journée, bonne journée 이런 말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감사의 표현으로는 뭐 merci, 뭐 thank you very much까지 하려면 merci beaucoup 이런 말들을 많이 쓰게 되고, 고맙다는 말을 들었으면 반대로 괜찮습니다, 뭐 you're welcome 이런 말을 해야 되는 경우에 있어서는 de rien 뭐 그거나 아니면 뭐 je vous en prie, 좀 더 뭐 친구끼리 하는 말은 je t'en prie 뭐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comment ça va, comment allez-vous 다음에 이제 상대편이 어, merci, bien, 뭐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이런 말 한 다음에 반대로 꼭 너는 어때? 이렇게 물어봅니다. 뭐 how are you, and you 뭐 이런 거랑 똑같이 만약에 제가 comment ça va, comment allez-vous 이렇게 하게 되면 bien merci, et vous 이렇게 묻게 됩니다. 그러면 반대로 저 같은 경우에도 뭐 bien, 뭐 merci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실례합니다 이런 말도 엄청 많이 쓰게 되는데요. 실례합니다 같은 경우에는 excuse-moi 이런 말 많이 쓰게 되고, 아니면 désolé 이런 말 많이 쓰게 됩니다. 보통 뭐 마트에서 살짝 부닥쳤거나 길 가다가 살짝 부닥치거나 아니면 뭐 그런 excuse한 상황이 생길 때 excuse-moi, 아니면 누군가한테 뭐 물어보고 싶을 때도 excuse-moi 이런 말 엄청 많이 쓰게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